우리가 준비한 선물이야.
아, 준비한 거 줘.
내가 여행 가면 심심하잖아.
어.
없는 보는 누나.
야, 조용히 해야 돼. 뭐하냐, 진짜로.
아이씨.
안녕. 저희는 캠핑을 가요. 오늘 드라이버 태영 오빠.
반가 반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지원이에요.
좀 안 좋아졌나 사이?
나?
어, 있어? 우리?
이거는 태영이 오빠 가방이에요. 공무원의 가방에 뭐가 있을까? 헤어스프레이. 태영이 오빠한테 뿌려볼게요.
어우 씨. 어이 미친. 뿌리면 안 돼.
왜 안 돼?
어, 이거 냄새. 어우 씨발.
어때요? 제 종아리가 컴플렉스여가지고 도끼를 좀 빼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보통 만나기 전에 빼지 않나요?
이해해주세요.
<laughs> 가연이가 우리를 위해 커피를 준비했어요. 오, 사회생활 좀 할 줄 아네?
와, 센스 good.
근데 이거 어디다 버릴 거야? 여기다 끼워야지.
여기다 버릴 거야. 아, 다음 사람한테 넘기기? <laughs>
<laughs> 둘 다 지 것만 갖고 가.
존나 쓰레기.
<laughs>
챙겨줘.
네?
아, 내 것도 하나 사나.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1, 2, 3, 4.
하나로마트 도착.
뭐 하세요?
날카로운 턱선.
이거 해줘지. <laughs>
아! 밥 사? 다 토할 것 같아, 진짜로. <laughs>
이렇게 하면 <coughs> 24병.
가리비 7개. 7개 맞춰줘.
백합도 하나만 사면 안 돼요? 백합?
아, 사, 사, 사. 다 사, 다 사.
이렇게?
아니, 가리비 7개.
7팩을 사라 그런 건 아니죠, 누나? 이거 4개고 이게 3개니까 딱 이렇게 사면은 7개 맞잖아요. 이건 빼고.
오.
오케이?
수학을 알려주네.
4 더하기 3은? 그치.
<laughs>
그거 지금 주세요. 저 아니 먹고.
1,200원이세요.
네.
야, 우린 진짜 일 다 하고 걔네 개꿀 빨고.
좀 갔다가 다닐 때는 이게 좀 덜렁 저거야.
우와, 우와.
개수대인데.
안녕하세요. 저희 차가 멈췄어요. 보이시나요? 별씨 편집할 때 이거 넣어주세요, 꼭. 저희 미래도 안 보이고 지금. 고라니가 됐어요.
너무 배고파요. 와. 해보자고.
원터치는 아니네요.
한,
한 50터치 정도는 되는데?
그러니까
벼리 누나 해석 좀 해주세요 와서.
어?
도대체 뭐 딱 해야 된다는데 도대체 뭘 딱 해야 되는지 나 모르겠어.
위에
예.
그 너네 밖으로 나가지 말고 그냥 차 안에 있어. 위험하다.
저희는 친구들 몰래 쫄면을 먹을 거예요.
저희 조난됐어요.
<laughs>
여기 완전 김치 표류기지, 김치 표류기.
친구들이 차가 퍼져서 못 오고 있어요. 김이상궁 지연이.
이렇게 먹나 이거.
어때?
됐어, 다 익었어요.
괜찮? 다 익었어? 아싸.
사바이카쇼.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거 내 비빔 뭐야 이건 또?
한 잔 먹어볼까?
아니요? <laughs> 아니요?
어떤 맛인지 한번 먹어볼까?
무슨 소리야?
아니야.
와.
아, 나 한 입 먹어. 무슨 맛?
<laughs> 아, 이거 너무 많아요, 한 입 치고는.
아니, 일단 이만큼 먹어보지? 존맛탱이다. 아니, 쫄면 있지? 나 이 쫄면 맛있는 거 처음 먹어봐. 아니, 오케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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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laughs>
뭐 하고 있어?
쫓아왔어요.
네? 왜요? 이거 제 차인데 왜요? 내려주세요 해봐.
경찰 불러, 경찰.
내려주세요 해봐. 아, 몰라. 갈래 갈래.
내려주세요.
<laughs> 못 열주, 응 킹받쥬, 어째 TV 저째 TV. 가졌다.
왜 글로 가냐? 조수석으로.
아까도 이렇게 왔어.
빠르네.
여기 밑에다 깔아놓읍시다. 저것도 저것도. 그 내일 아침에 치울 때면 정신없이 치우면 그 아예 어제 먹은 거 좀 하나
맞아.
아니야, 다.
저 늙탱이 새끼는 왜 누워만 있어?
반 잘라주면 안 돼?
왜 누워만 있어 너? 넌 뭐 했어? 한거 뽑을까 우리? 정제도. 나는 요들이 좋아.
잘 만들었지?
아, 지금 만든 거야?
응, 나랑 결혼할래?
오.
어?
돈 좀 있어?
근데 재혁이 진짜 멋있다.
역시 멋있다, 재혁이. <laughs>
보리 효과 너무 좋아.
맹구야?
아, 귀여운데?
<laughs> 남녀! 남녀!
어?
Hi. 그래, 남녀 그거 그렇게 찍는 거 맞네?
맞아.
남녀 그럼 맞아한 김에 마자형 흉내 내주세요.
다현아, 다현아. 맞아요. 민지야.
일하라고.
이거 가위 안 씻어.
너 찍으래.
남녀! 이거 씻자는 거라 한번 씻고
별로 더 필요 없고 있긴 하거든.
씻어달라고?
너도 씻어.
그래도 필요 없어, 오빠.
여기 장갑 하나 더.
어제
근데 그거 고무 아니야?
누가 중에 오늘 제일 중요하지. 와, 남류 가위, 와. 하루 종일 씹냐, 가위? <laughs> 와, 남류.
아니, 나 멀티 안 된다고.
남류 애들한테 가서 응원해.
이거 하나 더 팔아.
그거 왜 안 해?
얘들아, 화이팅!
아니 이거라고 남류.
남류.
에?
오디오 비면 안 된다고.
아, 알아, 알아.
누나 접시 몇 개 줘요?
와, 진짜 맛있겠다.
미안해. 남류 계속 말해야지.
화르륵 화르륵.
얼음 필요하신 분? 저요, 저요. 물에.
고생했습니다 다들.
와.
아,
진짜.
언니.
아.
민지야.
나 이거 억울해. 나 이거 진짜 못 가.
가.
아, 에바 안 하면 한
근데 억까 당하면 가야 돼 솔직히.
가야 돼.
저도 아까 억까였거든요.
모르죠. 어떻게.
나 없어.
5분 동안 있어야 돼, 그거? 45분까지야.
핸드폰 가져가면 안 되지.
핸드폰 압수.
몇 시인지 보려고.
핸드폰 압수.
안 먹어야지.
꽃 보고 있어. 꽃만 봐야 돼, 너는.
또 저요?
야, 인스타 감성 카페다.
네.
개날씨도.
그러니까요. 왜 그러고 앉아 있는 거야?
아니, 너 보고 오고 싶다고.
아, 안 돼요.
수여식.
나 활발하니까.
진짜로?
뭐야, 이거 팬티 아니야? 남녀가 있던 팬티 아니야?
우리가 준비한 선물이야.
아, 준비한 거 줘.
내가 여행 가면 심심하잖아.
일어나야지.
보고.
힘든 건 몸이 아니라 정신이야.
네? 정신도 힘들어요. 아, 이거 발이죠?
어떻게 알았어?
근데 나도 손으로 해줄 리가 없는데?
씨, 아, 진짜.
언니 악수.
아, 진짜.
언니 악수.
너무 싫어, 진짜로. 어떡해? 어우, 쉣!
우와.
와.
근데 힘들어 보임 진짜로.
아, 계란이 없죠?
아니야, 옆에 있어.
난 진짜 인정 못해.
나도 그렇게까지 몰랐어.
갑시다, 갑시다.
운전 잘하는 태양. 껌 왜 혼자 씹어? 그러지 마, 다음부터.
라이언이 멋스러워졌네.
아, 빨리 붙기 전에 떼라고. <laughs>
빨리. 아, 한번 빌려줘. 못 찍는데.
이제 유튜브 마지막 찍어야 돼. 말해봐.
저는 지금 별이네 집에 왔고요.
인스타 좀 빌리려고 하는데 빌려주질 않아요. 왜 그 잠시 5분도 안 되는데
인스타 왜 빌려달라는데요?
똥 싸는데 <laughs> 심심해가지고 핸드폰을 놓고 왔거든요.
핸드폰 차에다 두고 왔어?
예.
똥 쌀 때 핸드폰 하는 습관 있으면은 치질 걸린댔어.
맞아, 우리가 너 도와주는 거야.
저는 그게 너무 똥을 잘 싸는데요?
책 보는 건 어때? 책.
괜찮네, 야, 책 빌려줄게.
<laughs> 책 보는 건 어때? <laughs> 절대 안 빌려주는 거. <laughs>
안녕.
책 봐.